안녕하세요, 도튜브입니다. 저 오늘 냉수, 냉수 이백오십 밀리리터 원샷 하겠습니다. 일단 정수기에 물을 유입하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에 거의 다 됐네요. 이제 이백 밀리리터 됐습니다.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냉수 원샷 하겠습니다. 사실 아까 쇼츠로 했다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미 이제 오백 밀리리터 마시는 겁니다. 냉수입니다. 마셔보겠습니다.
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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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원샷 성공했습니다. 엄청 힘들었습니다. 제가 다 마신 것을 인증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
차요, 차요.
깔끔하게 비웠습니다. 보세요. 제가 손 넣겠습니다. 보세요. 보세요. 요 제 손 보세요. 안 묻었죠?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인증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이빠이. 냉수 이백오십 밀리리터 원샷 성공. 빠이빠이.